정기룡 대 조형준.
너 숨에 들어가면 안 되지, 이제.
조형준 대 정기룡.
강훈이가 내려오면 내거 다 피워버려. 올라오면서 수박 갖고 있는데. 아, 무섭다, 무서워.
자, 플레이.
바로 플레이지. 아니, 나한테 내려오니까 내 것만 다 피워.
플레이.
나이스. 둘, 셋! 아까 존내 달려가라고.
괜찮아.
아, 네트 맞았다.
괜찮아.
그냥 플레이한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플레이?
인, 플레이.
뭐야?
플레이.
왜 올라갔어요?
플레이지, 플레이지.
야! 둘, 셋!
뭐야?
안 해? 우리 좀 괜찮네?
그거는 내비둬.
둘이라고 해.
알겠습니다. 네개 동작을 높으면 하면 좋아. 살짝 살짝 다니까.
알았어요.
뒷라인에다.
야, 하면!
야.
형 머리 뽀개진데 지금 너.
야, 형 머리 뻥칠 정도 받는데 뭘.
뒤로 빼면서 아, 그건 어쩔 수 없어.
경기가 아프냐?
아웃.
아, 너무 빨리 와가지고. 바로 뛰어갔는데.
내가 왜 이래. 아, 실수할 것 같아.
야, 하면! 헤야!
나이스. 아!
둘, 셋!
이거 묻었는데?
라인 맞았어, 라인. 뒷라인.
뒷라인 맞았는데?
맞아.
점수는 안 돼, 그게. 뒷라인이라.
나는 그 라인인 줄 알고.
잘못된 라인 있어, 이거.
뭐?
어, 말하고.
너 터치. 하면.
네.
바로 바로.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말 잘못했네. 말 잘못했어.
아, 쟤는 일로 안 온다. 저리로 가. 일로 안 와.
왜 들어왔어? 자, 가면.
쟤는 일로 못 한다니까. 공을 못 줘, 얘는. 이쪽으로. 자.
아웃, 아웃, 아웃.
아웃이지. 인.
한참 들어왔어, 한참 들어왔어.
들어왔어?
빨리.
라인 안에 들어왔어.
자, 가면. 간다. 가.
너, 이거 너 못 준다니까.
여기 뒷담화 계속 하고 있어요.
자, 가면. 자, 간다, 진짜로.
너네 힘든데 쉬라고 건데.
어.
나이스.
가자. 젊다.
나이스.
조금 더 올라도 돼.
나이스. 둘, 셋.
소니가.
오늘 몇 개 차냐? 두 개 차냐 안 나는구만.
자세가.
여기에 조금만 올리면 돼. 딱 좋다.
해봐.
잘 가도 잘해. 지금 환자 하나 있어.
나이스. 잘 잘랐어.
영기가 미안하다.
웃지 마! 맞아놓고 웃어.
자, 가면.
울어, 울어.
울어 울어.
같이 몸.
아프면 울어야지 왜 웃어.
따. 예, 손님. 왜 그래?
박수 쳐주네 박수.
아미타불.
가자. 호야.
없다.
좋다.
아.
까비, 까비.
쏘리 쏘리.
잠깐 잠깐 애가. 두발 나왔어?
아웃.
풀어, 풀어.
이 네트를 만지고 있으면 네트 하시지 않니 금방.
아, 좋아요?
자,
올리니까.
파이팅하고. 골반도 아픈데. 자, 둘, 셋.
화이팅 하나 좋아?
질라고 별걸 다 해네.
돈 열심히 내자는 거지.
자, 가요. 그래야.
최선을 다해서 저런 건 어쩔 수 없어.
나이스.
여봐.
바로.
바운드, 바운드.
나이스.
나이스!
둘, 셋.
그래, 현민이 이쪽을 올리고 대충 나이스 하고 그러면
아, 요번엔 좀 멀었어.
아니면 말고.
둘, 셋 하기엔 좀 멀었어.
<laughs> 왜 둘셋이 안 나왔어?
둘, 셋 하기엔 멀었어, 좀.
아이.
거리감이 좀 있었구나.
멀다, 아니.
둘, 셋, 허야!
짧어.
좀 더 붙여줘. 아들 코스니까 밀어주는 거예요, 이거.
때리는 좀 이렇게 꺾였다가 이게 돌아야 될 거 아니야.
야, 다음 달 한 번 더 좀 주먹질 하겠다, 야.
마풍이한테 지적당해?
어이야.
8번.
누구랑 니트 냉겨야 되겠다.
네가 가야 되겠다.
너는
네가 좋겠는데. 신발 요가네.
왔어, 왔어.
넘겨.
나이스, 아유.
아, 둘, 셋, 헤이!
야, 그게 좋았는데. 근데 그게 센스야, 이게.
아, 잘못 뛰었다.
안 온다니까 나한테 두 번 딱 한 번 주고.
왜 그러시지? <laughs> 이건 뭐죠?
건방지게 바뀌는.
둘, 셋.
헤야! 자, 3명, 헤야!
8번.
저봐.
아, 나이스.
선이.
네.
자, 둘, 셋, 헤이!
조여.
한 개.
어디서 오늘?
자, 한 개, 한 개, 한 개, 이제. 한 개.
뭐 잘못 먹어갖고.
자, 3명, 헤야!
하려고 그러는 거야.
여덟.
뭘 좋네.
나이스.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씨.
아,
들어갔으면 꼼짝 못하는 건데.
유튜브 할 때는
하면.
애쓴다. 나한테 주려고. 그렇지?
아유.
아, 아, 예.
나이스. 나이스.
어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짧아.
짧아, 짧아. 엄청 짧아.
둘, 셋, 어이.
덕분에 찍어야 돼.
자,
Nice.
바로, 바로.
Nice.
나이스.
Nice.
나이스.
어, 그렇지.
야, 서들만 달려가.
천천히. 주고. 그렇지. 그렇지.
됐어.
아, 그래, 아주.
아이하이! 나이스.
그냥 가서 바로 소리 떴나? 그냥 가면 되지.
그렇게 하면 돼. 그래.
야, 이쪽에 붙었을 때 뒤로 물러서겠다.
아이.
형 뒤에 달려가.
아이고.
마마마. 아이, 셌네.
하야! 선이. 안 되지.
동점. 자, 둘, 셋.
어야.
자,
어이.
아유, 씨.
아, 아까 잘
아, 씨.
세 개나 놓치네.
따라갔는데. 잘 따라갔는데.
아, 마무리합시다.
나이스.
그래요.
나이스.
아, 둘, 셋,
왜 안 달려?
나이스.
자, 우리 마무리 하자고, 이제.
야, 이쪽에서 마무리하자고 아까 그랬는데.
두! 그렇지. 나이스!
Nice, nice, nice.
그렇지. 충분히 해놓으면 돼.
환상의 콤비.
아이고, 씨. 여기로 가자.
자, 수비 하나만.
세게 매겨. 하나, 둘, 저요!
나이스. 자, 둘, 셋.
나이스. 나이스.
야!
이겼어, 이겼어.
바로, 바로. 안으로, 안으로.
바이 바이. 어이. Nice, nice.
안에만 잡고, 안에만.
아!
아, 토스다. 아.
Nice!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인, 인.
인!
아웃.
인.
아, 나가면 돼.
아니, 그냥 깔렸잖아요.
라인, 라인. 아이, 라인 맞았어, 라인.
들어갔어.
심판. 이쪽이야? 너는 신발하고 선심판 합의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불러가지고.
자, 이번에 먹어, 이번에 먹어.
선심한테 꼼짝도 못해요.
자, 17자 가자고.
<laughs>
못 빠지게 물어본 거야.
아야. 자, 17자 가자고.
자, 마무리합시다.
근데 당구는 이겼대야. 당구는.
아, 내 거다.
스타트지, 아까.
동열이 형 거예요, 동열이 형.
정기룡 승.